선수만 헤카림 오면 그대로.
네, 바로 죽거든요.
이거 지금 살짝 낮췄거든요? <clears throat> 끊기면 말씀해 주세요.
음, 지금 아직 퍼플팀이 원하는 구도대로 가고 있거든요. bottom mid 압박에서 스펠 빼줬고 top은 무난히 가는데 나서스 성장 발판 됐고
Bottom ping 찍혔죠? 헤칼 한 번 더 가죠. 근데 이건 상거리
네,
핑와 있는데
와드,
라인 또 와드
달리면
네.
없죠?
빠르죠? 달리면 못 보거든요.
근데 이거 또 없거든요?
그렇죠. 어, <laughs> 변이.
아, 이게 밀려서 이거 또, 또 죽었죠?
아니, 변이를 했는데 왜, 이 왜 먹지?
그러니까 이미 스킬은 나갔던 거죠.
네, 이미 시전 중인 스킬은
네.
이미 시전 중인 거는 나가요.
끊기진 않아요. 다리우스 Q 같은
아, 그래요?
네네.
경우도 그냥 나름 돌리거든요. 도끼 나름.
아,
더 자주 끊긴대요.
오잉?
아, 지금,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컴퓨터가 안 좋은 거 아닐까요? 시간 이동 안 하는데?
<laughs>
아, 너무 끊겨요?
아, 그라가스 갱 왔죠? 근데 이거 지금 넘어가겠죠?
이거 잡지는 못하죠. top은 슬슬 나서스가 때려요 이제.
이거
이거 곧 너무 손해가 크죠? 씨에스 차이도 꽤 많이 나고.
지금도 끊기나 봐주세요. 삼, 사 초 뒤에.
음, 지금 괜찮아요.
어느 정도로 낮, 어느 정도로 낮춰야 되지?
어, 또, 또 멈추는데? 이거는 인터넷 핑 문제인가?
아니, 핑은 기가렌이라 핑 문제는 아니고.
컴퓨터 문제네, 그럼. 어, 멈췄어.
응? 안 멈추는데?
그러니까 잘 보이는 사람이 있고 <laughs> 끊기는 사람이 있고.
아니, 끊어져요. 지금 나도, 나도 지금 끊어지고 있는데.
응? 안 끊기.
그러니까 이게 잘 보이는 사람은 또 잘 보인다고 하는데. 네. 이거 지금 육십 프레임인데 낮출게요. 프레임을 낮출게요.